친구들 안녕. 오늘은 특별하게 저번 영상처럼 반말로 하는 영상을 만들어 볼 거야. <laughs> 반말로 하는 오늘 unboxing, 그리고 내가 최근에 샀던 것들 중에 엄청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몇 가지 소개를 해볼까 해. <laughs> 일단 처음 먼저 unboxing을 해볼 거는 있잖아. 내가 최근에 산 주얼리야. 패키지가 일단 너무 예쁜 것 같거든? 아이템마다 이거 박스를 포장을 해서 주나봐. 패키지가 너무 예쁜데? 오! 근데 굳이 이렇게 포장을 개별로 할 필요가 있었을까? 제일 기대했던 목걸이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 이게 가격도 되게 착하고 그렇더라고. 그래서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인기도 많고 그런 것 같아서 어, 좀 끌렸다고 할까? 주얼리는 사도 사도 끝이 없는 거 알지? 아, 어떡해! 다 꼬여버렸다고! 평소에 이런 별, 약간 sparkle 있는 그런 느낌의 반지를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어? 근데 네일도 별이 들어간 그런 지금 디자인이거든? 어, 이걸 봤는데 반지가 되게 이쁘, 이쁘더라고? 살짝 이런 스타일? 예쁘긴 진짜 예뻐, 솔직히. 예쁜데 지금 내가 저 목걸이 때문에 살짝 빡이치긴 했지만 예쁘긴 예쁘네. 그러니까 봐준다. 중요한 건 반지가 더 예뻐버림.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 이것도 이거랑 비슷한 sparkle 모양이야. 이런, 이런 느낌이야. 반지랑 세트. 위에 끼면 약간 이런 느낌? 여기다가 밑에 커다란 뭐 키백 같은 귀걸이 하나 끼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오! 씨! 뭐야? 오, 씨, 이쁘다. 미쳤다. 마음에 든다. 오, 너무 이쁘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 바지가 있는데 귀여운 약간 이런 레이스 소재로 된 그런 반바지야. 이렇게 이 반바지에다가 약간 좀 투박한 그런 느낌의 부츠를 입고 약간 커다란 후드를 입고 이렇게 입으려고 샀어. 요새 이렇게 입으니까 좀 귀엽더라고. 근데 최근에 이런 lovely하면서도 약간 이런 로맨티시즘이 좀 유행을 하잖아. 그래서 일단 이거는 ASOS에서 한번 사봤어. 직접 이게 다 패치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만든 청치마 컬렉션이 있더라고. 그래서 딱 들어갔는데 정말 너무 내 스타일인 거야. 이런 one of a kind 같은 그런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거든. 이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그런 디자인인 거잖아. 딱 입으면 아, 내가 이 구역의 hot girl은 나야 하는 그런 vibe를 가진 <laughs> 아, Sporty and rich 모자를 사봤어요. 평소에 꾸안꾸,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민 그런 룩을 정말 좋아하는데 딱 보면은 Sporty and rich가 약간 좀 그런 느낌을 어, 주게 고급스러워 보이면서도 이런 음, 트렌디한 그런 느낌의 loungewear를 많이 팔더라고. 모자 푹 눌러 쓰고 그냥 귀여운 스웨트셔츠에 귀여운 선글 이거 한번 껴주면 게임 끝이라고. 봐봐. 애기 딱 들고 그리고 이제 놀이터를 딱 가는 거야. 그 놀이터의 hot mom은 바로 나야 나. <laughs> 약간 그런 vibe. 약간 nineties? 그리고 또 와이투케이 약간 이런 룩이 엄청 유행을 하잖아. 그래서 이거를 한번 사봤어. 귀엽기도 귀엽고 요새 또 코치 이런 오리지널 옛날 코치 이 디자인이 그러니까 인플루언서들이 또 이런 걸 막 많이 하더라고. 모든 컬러에 다 잘 어울리는 어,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이쁘더라고. 다음으로 내가 또 마음에 들어 하는 거는 찐이야. 이게 진짜 찐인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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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커 부츠가 있겠습니다. 옆태를 봐봐. 하, 미쳤지. 이게 진짜 찐 바이커 부츠야. 진짜 만드신 것 같더라고. 그래서 보면은 직접 쓰신 넘버도 있고 일부러 이런 투박한 느낌을 살리려고 조금 사이즈는 한 사이즈 크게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보이는 거 있지? 앞에 코도 약간 이렇게 사각코 그리고 또 가죽이 겁나 매트해. 강렬한 그런 느낌이 들면서도 차분한 그런 느낌이 좀 있어. 완전 내 인생 부츠가 될 것 같아. 이거 사고 싶은 친구들은 나한테 디엠하면 돼. 내가 구매대행 해줄게. 이게 Ed Hardy라는 이제 유명한 타투이스트야. 근데 그분이 이렇게 디자인을 해가지고 그 옷 브랜드를 만드는 그런 라인도 있더라고. 그래서 옛날에 좀 유명했을 것 같은데 아마 지금 다시 돌아온 것 같더라고. 편안하면서도 시크한 빈티지스러운, 일부러 사이즈는 한 사이즈 크게 샀거든. 좀 크게 입으려고. 좀 심심하니까 내가 벨트를 한번 해볼게. 무심하면서 그런 센스 있는 빈티지 룩이 완성이 된달까? 그럼 아이템 소개는 오늘로 마치도록 할게, 친구들아. 아, 돈 좀 아껴야 되는데. <laughs> 오늘도 나의 영상을 보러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